네, 대현TV 김대현입니다. 대한민국이 배출한 세계적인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BTS. 지난 9월에요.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방탄소년단을 대동하고 미국 뉴욕 유엔 총회 참석차 해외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자, 당시에 왜 이렇게 바쁜 BTS를 굳이 뉴욕까지 데리고 가는지 대통령 청와대의 입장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반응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BTS는 한국을 대표한다는 연예인 그 자긍심을 갖고 대한민국 홍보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청와대에 협조하고 문재인 대통령 내외와 함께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문제는 BTS의 정당한 비용을 지급했는지 여부에 있습니다. 자, BTS가 무료 봉사를 자청한 건 아닙니다. 문 대통령이 자신의 해외 나들이에 얼굴 마담으로 활용하고자 급히 미래 문화 특사라는 임명장을 하나씩 안겨주고 BTS를 끌고 간 셈입니다. 그렇다면 청와대는 당연히 방탄소년단에게 합당한 비용을 지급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부는 국가 예산으로 움직이고 그 예산은 바로 여러분들 세금으로 충당합니다. 청와대는 이런 특사를 해외 순방에 대동할 경우에 여비를 지급하는 규정, 그 규정에 따라서 비용을 지급했어야 마땅합니다. 이건 뭐 정부 운영의 기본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통령이 젊은이들의 열정페이를 이용해서야 되겠습니까? 그건 옳지 않죠. 자, 그런데 뉴욕 출장을 다녀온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 10월 14일 현재까지 정부는 BTS 측에 비용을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비용을 지급하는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BTS를 대동하고 미국을 방문하는 일정을 기획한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은 방송에 나와서 버젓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BTS 관련 비용은 이미 지급됐다. 자, 유엔 총회장에서 상영할 공연 영상물 제작을 위해서 7억 원짜리 계약을 청와대와 BTS가 맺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물 제작에 들어가는 이 7억 원, 이 돈도 지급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청와대라고 해서, 권력을 쥐고 있다고 해서 방탄소년단 같은 글로벌 스타를 마음껏 부려먹고 비용 정산은 제때 하지 않는다는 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제 국회 국정감사장에 나온 박정렬 해외 문화홍보원장은 방탄소년단에게 유엔 일정 관련 비용을 지급했느냐라는 국민의힘 김승수 의원의 질문에 아직 안 됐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지난 9월 30일 청와대 관계자가 비용은 지급됐다 라고 했고, 탁현민 의전비서관도 방송에 나와서 이미 지급이 완료됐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박 원장은 그것은 우리가 잘 모르는 사안이다 이렇게 발을 뺐습니다. 탁현민 비서관은 심지어 BTS 여비 지급 관련해서 규정 내 비용은 이미 지급됐다. 최소한의 비용만을 허락하는 정부 규정이 원망스러웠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습니다. 자, 이 답변 솔직하지 못한 대답이었거나 처리 과정 지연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한 채 말을 내뱉은 것 같습니다. 외교부도 대통령 특사 여비 관련 BTS에게 지급된 게 없다. 비용 지급을 한 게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더군다나 청와대는 계약서의 내용에 담기지 않은 문 대통령 수행, 장관 수행, 여사 수행 이런 일정도 포함시키면서 BTS를 이리저리 끌고 다녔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사진이 김정숙 여사가 지난 9월 20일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BTS와 대화를 하는 장면입니다. 어설픈 연출이지요. <laughs> 이런 대화 할 거면 그냥 국내에서 하든지, 그리고 국내에서 BTS랑 대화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 뿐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일종의 특혜 아닌가라는 생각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김정숙 여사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방문 동행, 문재인 대통령 ABC 인터뷰 동반 출연, 황희 문체부 장관의 뉴욕 한국문화원 전시회 방문 동행, 이런 것들을 왜 끼워 넣습니까? 이 젊은 사람들 무슨 열정페이 하라는 얘기입니까? 자, 청와대 의전비서관 탁현민은 BTS를 앞세워서 문 대통령 내외를 선전하는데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미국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방문 행사를 앞두고 미술관 측이 한국이 제안한 것에 대해서 미온적인 반응을 보이니까 이제 BTS를 활용합니다. 미술관 측에 연락을 해서 그럼 어쩔 수 없다. 우리는 지금 BTS와 김정숙 여사가 가려고 했는데 다음 미술관을 알아보겠다. 이렇게 bluffing을 쳤고, BTS라는 말을 들은 미술관 측은 그 즉시 오케이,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 No problem. 이런 적극적인 제스처를 취했다는 후일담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여비 미지급 논란이 이어지자 탁현민이 다시 말을 바꿨습니다. 이미 지급됐다라고 했던 말을 바꿔서 정부 행정 절차상 대금 지급 결정이 이미 완료됐다는 의미였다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탁 비서관은 정부는 지급 절차가 완료됐는데 BTS 소속사가 입금 요청을 하지 않아서, BTS 측이 제대로 하지 않아서 아직 입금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소한 절차와 표현의 문제를 두고 마치 거짓말을 한 것처럼 오도하지 마시길 바란다, 이렇게 뻔뻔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사소한 문제일지 모르지만 방탄소년단 팬들 입장에서 보면 몹시 기분 나쁜 일입니다.
BTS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 불편하다 아미들의 목소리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아이돌 그룹의 인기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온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꼬투리를 잡히고 싶지 않았다면 애초에 BTS를 데리고 가는 그런 무리수를 두지 말았어야죠. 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과 영부인이 얼마나 해외에서 인정을 못 받으면 BTS 후광을 이용하려 했겠습니까? 역대 어느 대통령도 자신의 해외 순방 출장을 빛내기 위해서 아이돌 그룹을 끌고 간 적은 없습니다. 아미 여러분, 정치에 관심이 덜하시겠지만 대현TV와 같은 유튜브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정치인 또는 권력자가 BTS를 자신의 홍보용으로 이용하는 것을 철저하게 차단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